이제 오랜만에 이제 손녀 하윤이가 왔어요. 아이들 돌보는 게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온전히 어떻게 생각하면 온전히 섬기는 거죠. 온전히 예를 들어 종, 그렇죠. 거의 종과 같은 하라는 대로 다 해야 아이들은 만족하잖아요. 그리고 아이들은 쉴 새 없이 주문을 하죠. 오늘 도서관에 가서도 이제 애가 좋아하는 더 스타라고 하는 예수님 탄생하게 된 이야기인데 아이들이 아주 이제 즐겁게 보게 만들어놨어요. 근데 얘가 이미 예전에 한두 번이나 본 건데 또 이제 그것을 빌려서 보게 됐는데 이제 여러 가지 컴퓨터로 연결해서 DVD를 보는데 막 소리가 안 나거나 자막이 안 나오거나 막 아무튼 여러 가지, 자막이라기보다는 이제 막 다른 나라 영어 소리가 나온다든가 계속 스피커 아니죠, 그 헤드폰에 헤드셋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막 거의 한 10여 분을 그걸 이제 DVD를 재생하는데 15분이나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정말 이게 어려운 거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아마 유튜브라든가 어떤 데서 그냥 바로 클릭해서 제목만 입력하면 바로 볼 수 있는데, 공공도서관에 가서 그걸 빌려서 그걸 이제 TV하고, TV 스크린하고 연결해서, 그게 얼마나 복잡한 절차인가요? 특히 아이들을 위해서, 아이들이 직접 못하니까 옆에서 보호자가 도와줘야 되는 거죠. 물론 와서 또 밥도 먹여줘야 되고, 물론 두 사람이 같이 하지만 또 샤워도 시켜주고, 또 동화책 읽어주고, <laughs> 먹고 싶은 아이스크림도 사다 주고, 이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맞벌이 부부가 아이들을 키운다는 것은, 한 명이라도 키운다는 것은 거의 전쟁입니다, 전쟁. 정말 힘든 거예요. 옛날같이 그냥 아이들 내버려 둔 게 아니죠. 아이들 여러 명 낳아가지고 아이들끼리 그냥 노는 그런 게 아니란 말이죠. 거의 대부분 혼자잖아요, 혼자. 벌써 6살인데 벌써 영어라든가 수학이라든가 또는 아니면 그림 그리는 거 학원을 세네 개를 다닌대요. 벌써 그 친구들이 보면은 이게 유치원, 어린이집을 끝나고 나서 <laughs> 여기 다니고 저기 다니고 저기 다니고 오늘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벌써. 근데 지금은 이제 몇 달 안 됐으니까 신기하다고 생각하겠지만 이제 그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조그만 어린아이가 초등학교와 교육과정이 끝나고도 또 학원을 몇 군데를 다닌다는 거. 저는 그래서 전 손녀들은 정말로 도시에서 벗어나서 시골 학교에서 다녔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괜찮죠. 물론 시골에도 다 학원이 있겠지만 그래도 그 분위기가 훨씬 도시보다는 느긋하죠. 그래서 정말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도 정말 그 교육제도의 무력함을 뼈저리게 느꼈는데 손녀까지도 똑같이 이런 교육제도를 답습하다니 정말로 답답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건 완전히 뒤집어야 돼요. 사실은. 물론 대학 입시 자체를 없애야 되겠지만 아이들한테 국가에서 강제적으로 사교육 못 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공교육만 시키는 거예요. 학부모들이 아무리 이기적이어도 그 강제로 사교육 금지시켜야 됩니다. 전두환이가 한 것보다 더 독하게 사교육 금지시켜야 됩니다. 이건 어떻게 생각하면 엄청난 이기주의예요. 지 새끼들만 더 잘 교육시켜가지고 지 새끼들만 더 잘 먹고 잘 살게 하려고는 엄청난 이기주의라고요. 사교육 없애야 됩니다. 공교육으로만 만족하고 나머지는 스스로 하게 해야 돼요. 그렇죠? 부모가 조금 도와주는 거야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렇죠? 부모가 정말 여유가 있어서 아이들한테 홈스쿨링 하는 건 그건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모든 사람들이 자기 경제력에 따라서 막 그 사교육 현장에 뛰어든단 말이죠. 지금 우리나라 사교육 정말 이건 뭐 천문학적이에요. 중국에서도 지금 <laughs> 공산주의자들이 보니까 이게 체제 자체가 위험할 것 같아서 중국에서 사교육을 지금 대대적으로 막는 거예요. 근데 사교육 그런 식으로 막아서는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이 인간의 욕망을 그대로 놔두고서 사교육 안 되는 겁니다. 근본적인 처방이 필요한 거죠. 그렇죠? 국민들한테 하나하나 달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 그렇죠? 나라 전체적으로 모든 국민이 동참하는 가운데 우리가 공교육만 하고 사교육은 하지 말자. 그 대신 아이들을 정말로 너무나 지식 위주가 아니고 인격 위주로 사람 되게 가르쳐보자. 그렇죠? 우리 모두가 국민이 동의하에서 사교육을 없애고 공교육으로 하고 나머지는 여러 가지, 그렇죠? 신체의 발달이라든가 감성의 발달을 도와주는 쪽으로 국가와 사회와 가정이 힘을 합쳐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돼요. 그런 컨센서스를 만들어가는 거죠. 누가 하느냐? 정치가가 하는 거예요. 정치권에서 하는 겁니다. 훌륭한 대통령, 훌륭한 교육부 장관이 나와서 국민들한테 설득을 해서 그렇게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가능합니다. 핀란드 같은 경우 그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핀란드 같은 경우 그렇게 해요. 사교육 없이도 다 가능해요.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왜 못합니까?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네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바이바이.